뭐 놀릴 필요는 없잖아요. 어차피 청룡은 이미 만렙이라서 이제 주막에서, 어, 주막에서 이제 귀여움 받고 있겠죠, 우리 청룡이. 음. 주막 가면은 주막에 맨날 있는 그 분들이 있어요. 그 지진차 그 와키자카 형님이라고, 어, 그 친구가 굉장히 그 주막을 사랑하는 친구예요. 주막에서 나오질 않아. 음. 그 친구하고 나이 좀 있는데 그, 시, 그 시오충장이라고 있어요. 그 친구 그 두 분이 그, 그 놓친 애들이 굉장히 사이가 좋거든요.
やったる ぜ。
아마 청룡 귀, 귀여워해주고 있겠죠.
ちょ っと休憩するか。
음. 벵골여우하고 같이.
저쪽으로 가자.
아, 미나모토가 있네요. 아, 미나모토를 내가 깜빡했네. 미나모토 <laughs> 미안하다. 아, 내가 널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하다. 아. 미나모토는 좋은 장수예요. 좋은 장수인데,
てやんで。
음, 더 말씀하지 않겠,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
さあさあ、行こうぜ。
네. 그, 그 말을 더 하는 순간 걔한테 상처가 되는 것 같아요.
さ あさあ、次 の街行こうぜ。
어. 주막 이모랑 썸 탄다고요? 아, 주모 그러면 안 되는데. 거의 이제 뭐 거기 이제 그, 그 주막은 내가 전세를 냈죠. 내, 내 장수들이 워낙 많으니까.
さあさあ、
음, 물론 거기 자주 있는 애들도 있고 가끔 있는 애들도 있고 한데, 음.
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。
아무튼 그래요.
남쪽을 담당하는 주작입니다.
근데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뭐 제가 개조 장수를 다 만들어 봤잖아요. 개조 시스템은 참 잘 나온 것 같아요. 어. 이 여덟 명의 개조 장수를 다 써봤지만, 어, 개조라는 컨텐츠는 참 에이케이한테 칭찬해줄 만큼 잘 나온 것 같고, 물론 이제 다소 부족한 면도, 뭐 불랑기포는 아직도 잘 쓰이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, 뭐 근데 잘 쓰더라고. 또 그 뭐야 어디야, 화거에 보니까 또 영상도 올라왔지만 그 불랑기포랑 일람 조합해가지고 하시는 분 저 굉장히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어,
ちょっと休憩するか。
장수라는 건 결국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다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, 음, 개조 장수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많은 가능성을 열고 있는 게 아닌가, 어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저쪽으로 가자.
그리고 많은 분들이 우려했던 것처럼 발석거가 격수로 나올 것이냐 보조로 나올 것이냐, 저는 보조로 나올 거라고 그때 말씀드렸었죠. 어, 역시 예상대로 그 불랑 아 그 저 뭐야 보조로 나왔다. <laughs> 불랑기포는 재미있는데 쓸모가 없다라는 작은 단점. 너무 작은 단점이다, 그죠? 쓸모가 없다라는 게 너무 작은 단점이야. 아, 그 단점만 없으면 되는데.
참, 그래요.
じゃあさ、次の街行こうぜ。
음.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, 그 친구 스킬 특성상, 어, 어떻게, 뭐 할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불랑기포의 장점을, 그러니까 굉장히 특징은 잘 살렸죠, 그죠? 그, 이제, 무엇이냐. 이, 복사포라고 하죠. 복사포 이제 쏴가지고, 어, 상대한테 데미지를 준다라는 컨셉은 참 잘 살렸어요. 어, 잘 살렸는데, 그래요. 잘, 잘 살렸어. 근데 장수 자체는 못 살아났지. 그게 좀 단점. 개조장수는 새로운 컨텐츠라 생각하는 게 딜러의 한 축을 담당. 컨텐츠보다는 매개체. 어, 그, 맞아요. 어.
ちょっと休憩 するか。
이제 그러니까, 어, 계속 이제 왜 그런 말씀들을 했었잖아요. 많은 분들이. 도대체 거상은 너무 신규 유저들이 하기 힘들다. 그러니까 하, 중하위층 유저들이 하기가 너무 힘들다. 왜? 뭐 격수도 없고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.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오피가 없다. 오, 뭐 너무 초월하는 그냥 좋은 게 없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거든요.
やったるぜ。
근데 개조장수 추가 이후로는 사실 그런 말이 싹 들어가게 됐지. 어.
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 だ。
그러니까 인도 장수는 권능을 줘야 하니까 사실 초보분들이 선택하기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. 아무리 쿠베라 마차나 뭐 파세차 이런 장수들이 데미지가 좋고 효율이 높다고 하더라도 부담스럽잖아. 그게 귀서 한 장 값이랑 거의 비슷한 캐시 아이템인데 귀서를 내가 써서 다른 국적을 넘어가가지고 성장할 수 있는데 여기서 내가 권능을 써버리면 성장할 수 있는 시기가 늦어지는 거잖아요. 특히나 요즘같이 빨리 성장하려고 하는 이런 그 메타에서는 굉장히 어, 비효율적인 선택이라고 보여지는 거죠. 어, 근데 이제 개조라는 게 잘 나왔고, 특히나 개조 같은 경우에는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. 개조는 시간으로 하는 거잖아.
さあさあ、 次 の街行こうぜ。
우리가 그 시나리오를 통해서 음, 뭐 비록 개조 아이템이 드랍이 좀 덜 된다 하더라도, 드랍률이 낮다고 하더라도 언젠간 나올 거잖아요. 언젠간 스무 개를 모을 거거든요. 그 정도 끈기는 누구나 가지고 있잖아요. 하루에 하나씩만 나온다 하더라도 한 달 안에 그 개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적어도 그 정도의 근성은 가지고 게임을 해야 하니까 어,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개조 장수는 참 잘 나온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 다른 장수들도 바꿔줄런지 궁금해져요. 아마 바뀌겠죠.
やったるぜ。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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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얘네는 아직 좀 있을, 있을 것 같고, 왜 그 전에 나왔던 장수 있죠? 어, 이제 이 세대. 제 이 세대라고 하면은 뇌공, 도라노스케, 선무공신, 오행기 이런 친구들이 이제 그 이 세대거든요. 그러니까 메카닉 장수 다음에 나왔던 장수들이 이 세대고, 그 이 세대하고 삼 세대 장수들 있죠. 삼 세대라고 하면은 누구냐, 그 유민, 동방은하, 아즈미, 서산대사, 요 네 명이 또 이제 삼 세대라고 불리는데, 이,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랄까, 당시 나왔을 때는 인기가 많았어요. 어, 뭐 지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오행기, 도라노스케, 또 세스노카미, 유민 이런 장수들은 출시 당시에는 뭐 나쁘다는 평은 받지는 않았어요. 그러니까 출시 당시에는 되게 잘 쓰였고 막, 막 그랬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묻, 묻힌 거죠. 어. 아, 물론 그 메카닉 장수들도 출시 당시에는 인기 많았어요. 뭐 그 당시에는 거북차, 흑룡차, 내전차, 활용차 뭐 이 정도만 맞춰도 사실 못 잡는 게 없다라고 할 정도로 당시에는 인기가 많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이 세월은 누구나 그 거스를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 친구들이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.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게 그나마 시오충장, 그리고 중, 중하위층 유저들한테는 어, 뇌공, 그리고 어, 또 누구 있냐, 오행기. 역시 중하위층 유저들한테 사랑받고 있죠, 오행기. 어, 또 뭐가 있을까요? 그 외에는 크게, 아, 선무공신. 어, 선무공신. 선무공신은 이제 쓰는 사람은 되게 잘 쓰는 꿀장수니까. 어.
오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육 번 부대.
아무튼 이제 그런 장수들이 개편이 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어, 만약에 이제, 어, 이제 개조라는 말은 쓸 수가 없잖아요. 걔네는 사람이니까. <laughs> 걔네는, 걔네는 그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알파고 아니에요. 걔네는 알파고가 아니기 때문에 개조라는 말을 쓰면 안 돼요. 어, 저는 각성이라는 이름이 아마 붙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내, 내 생각이야, 그냥. 어, <laughs> 개조는 아니고, 인간 개조가 아니잖아. 음, 각성이라는 말이 좀 쓰이던지, 아니면 그냥 삼 차 전직이라고 할 것 같은데, 음, 모르겠어요. 그건 에이케이가 알아서 할 일이고. 아무튼 이제 어떤 형태로든 나오, 나온다면, 어, 스킬이 딱 두 가지로 구성이 될 것 같아요. 개인 패시브 스킬 하나랑 액티브 스킬 하나, 이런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개인 패시브 스킬은 이제 보조적으로, 이제 우리 흔한 그 리그 오브 레전드의 챔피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에게 뭐 버프를 준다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고, 또 액티브 스킬 하나, 이런 식으로 좀 개편이 돼야 될 것 같고, 특히나 이제 오행기 같은 경우에는 뭐 바뀐다면 지천이라는 스킬 이제 어차피 안 쓸 거라면 지워버리고 다른 스킬로 만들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쵸, 맞아요. 사실 봉황비조도 메카닉을 하면 안 돼요. 어. 이제 근데 이제 그 걔네랑 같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말이 붙어버렸는데, 원래는 봉황비조도 엄격히 말하면 개조가 아니죠. 맞아요. 어, 좋은 지적이네요. 그러니까 오행기라는 장수 자체를 보조로 쓸 거, 보조로 아예 만들 거라면, 어, 개인 패시브 하나랑 다른 스킬 하나를 이렇게 해가지고 생사결을 좀 살려주고, 생사결이라는 스킬은 지금 너무나 잘 쓰이고 중요한 스킬이기 때문에 그대로 놔주고, 어, 뭐야 그 개인적으로 저는 맹호가 처음 나왔을 때 아쉬웠던 게 야수의 혼이란 스킬이 사라졌다라는 거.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. 맹호의 야수의 혼이, 아니 그 왕관의 야수의 혼이 참 좋은 스킬인데 이 차전직 장수가 되면 쓸 수가 없거든? 그게 조금 아쉬워요. 만약에 맹호가 야수의 혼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저는 맹호에다가 이걸 안 껴주고 차우도끼를 껴줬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힘을 찍고 어, 그 이제 차도남으로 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어, 안 된다는 게 아쉽죠. 아, 좋으니까 지운 것 같다고요? 어, 그럼 맞아. 그럴 수도 있어요. 어. 그러니까 선택을 하라 이거지. 네가 야수의 혼 쓰고 싶으면 전직하지 마라. 어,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. 실제로 그, 어, 그 누구죠? 승, 승부사님은 전직을 안 시켰잖아요, 맹호로. 어, 승부사님은 워낙 왕관 자체를 너무 좋아하시고 너무 잘 활용을 하시는 분이라서 음, 선택을 하라 이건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물론 지금 이제 야수의 혼, 뭐 야수의 경로 비슷한 스킬을 사용하는 뭐 황소인간이나 뭐 감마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뭐 많이 아쉽진 않은데, 그래도 이제 왕관이 원래 야수의 혼 하면 그 자기 고유 스킬이었으니까 좀 그런 게 아쉬운 것 같아요. 그 이미지가 있잖아. 옛날부터 하던 사람들한테는 왕관 하면 와 엄청 세고 막 그냥 도끼 날리면 다 쓰러지고 뭐 그런 약간 이미지인데, 지금 맹호는 그런 느낌은 좀 덜 하니까요. 어, 보조적인 느낌으로 많이 가버려서 조금 아쉬워요. 내가 아까 얼음성 간댔지. 얼음성 퀘스트, 어휴, 얼음성 퀘스트를 이거 얼음성을 깼었나 보네. <laughs> 얼음성이 없네요, 그죠? 여기 안 보이죠? 아, 나 얼음성 그 카운터 해야 되는데 내가 일일이 세긴 귀찮은데. 어허. 레벨업 해야겠다 그냥. 얼음성 가서 퀘스트 좀 깰래 했더만. 언제 깼지?
칠 번, 오 번, 육 번 부대.
새로운 장수.
오 번, 사 번 부대.
혹시나 뭐 본인이 원하는 그런 장수 방향이라는 게 뭐 혹시 있으신 분 있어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도라노스케가 좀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도라노스케가 좀 자기 역할을 못해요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, 말씀드렸지만 사실 지금 거상은 어떤 격수를 쓰던지 간에 사냥은 다 가능한데 문제는 효율이 너무 안 나온다는 거죠. 이순신 기공심포로 파멸자를 어떻게 잡아? 잡을 수 있지. 오래 걸릴 뿐이지. 똑같은 이치거든요. 지금 도라노스케로 파멸자 어떻게 잡아? 잡을 수 있어요. 왜? 어차피 이제 무한동력이잖아. 그 뭐 대남 수호물만 박아놔도 사실 체력은 계속 회복이 될 거고, 생사결 해주면 뭐 죽을 일이 없으니까 이건 가능한데 어, 문제는 너무 오래 걸린다라는 거지. 파멸자를 잡는 데 있어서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개편이 돼야 되지 않나. 도라노스케라는 장수 자체는 원래 보스, 보스몹을 잡으라고 만들어 놓은 장수인데 그런 역할을 지금 전혀 못하고 있잖아요. 네, 에이케이는 그런 부분을 잘 캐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장수가 원래 계획, 기, 기획 의도가 얘는 뭐 보스몹을 잘 잡으라고 만든 장수다. 그러면 거기에 맞게 잘 만들어 줘야겠죠. 크라슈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전엔 장점이었던 게 어, 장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가 장점이었지만 지금은 사실 그게 단점이 됐거든요. 장비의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얘는 아무리 레벨을 성장을 해도 후반부에는 탱커로 쓸 수가 없다라는 게 단점이 됐어요. 옛날에는 그게 장점이었는데 뭐 그런 것들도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. 과연 크라슈미의 방향을 격수로 쓸 거냐, 전풍이라는 격수로 쓸 거냐, 뭐 아니면 뭐 탱커 역할로, 소환수 역할로 할 것이냐, 그거를 좀 잘 해가지고, 아니면 뭐 각성한 장수들은 특성을 좀 찍을 수 있게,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특화돼서 스킬을, 어, 특성 스탯을 찍고 어, 그 스킬을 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고. 아이디어는 많지. 내려고 하면 아이디어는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에이케이가 해줄 것이냐. <laughs> 그거, 그게 가장 큰 문제죠. 어떻게 보면. 말로는 누가 못해.
이게 바로 같은 곳에 두 번 연습.
개인적으로 미나모토 좋아하는데 화염창이 너무 늦게 떨어진 것 같아요. 동의합니다. 어, 화염창이 너무 늦게 떨어져요. 너무 늦게 떨어지고 그 뭐야 데미지도 너무 늦게 박히죠. 어, 조금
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 虎。
심할 정도로. 시간의 가루 어디서 구하나요? 시간의 가루는 어, 그 시나리오 아시죠? 시나리오에서 육 단계, 항상 육 단계에서만 드랍이 되고요. 육 단계 이외에는 구할 수 없고, 또 불사조의 깃털을 세공사한테 그 갈아달라고 얘기하면은 어, 불사조 깃털 하나당 열 개의 시간의 가루를 얻을 수 있습니다.
세공사 맞나? 연금술사인가요? 내가 헷갈리는데 지금 갑자기. 연금술사죠? 그죠? 어. 세공사는 그 봉인의 돌이었나? 아마 그럴 거고. 어. 연금술사인 것 같아요. 어. 네, 백발, 백발님 아시죠? 백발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虎。
근데 시간의 가루가 그 시나리오를 하다 보면 드랍률이 굉장히 낮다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. 제가 왜 예전에 시나리오를 백, 백 번? 어, 백 판 정도 그날 하루 종일 한 적이 있는데, 어, 지도 조각을 백 번 해가지고 세 개 먹고 시간의 가루를 네 개인가 먹었는데, 아, 백 번을 하는데 정말 그 인내와 그 고대, <laughs> 고된 시간을 들여야 됩니다. 그만큼 드랍률이 낮기 때문에 사실 시나리오로 먹는다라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고, 그냥 마음 편하게 불사조 깃털을 갈아가지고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어. 근데 시나리오 돌다가 시간의 가루가 나오면 그냥 기분이 좋은 거고, 어, 그거를 먹기 위해서 막 시나리오를 하루 종일 하는 거는 별로 좋은 판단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시나리오가 뭐 재밌으면 모르겠어. 처음에 나왔을 땐 재밌었거든요. 근데 한 백 번 하면은 아무리 재밌는 것도 사람이 지겹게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뭐 전에 예전에도 방송에서 보여드렸지만 전투 티켓이 거래 불가로 육백십 개가 있어요. 이거 쓸 일이 없어 지금. 이미 나는 개조장수를 다 만들었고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지금 고민입니다. 지금 팔 수도 없고 이거. 저 육백십 개가 뭐야 그 뭐 두 판마다 파편을 하나씩만 줘도 삼백 개잖아. 얼마나 많은 겁니까? 물론 엄청나게 무한한 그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건 내가 알겠는데 저게 진짜 창조 경제긴 한데 <laughs> 어 시도를 못하겠어요. 도저히 엄두가 안 나요. 육백 개를 언제 다 쓰지? 하루에 열 개씩 써도 하루에 열 개를 해도 두 달이 걸리죠. 그죠? 두 달이 걸리고 또 하루에 열 개를 쓴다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또 나올 거 아니야, 티켓이. 그러면 한 세 달 잡아야 되거든요. 실제로. 이게 시나리오가 많이 패치가 되면서, 잠수함 패치가 되면서 예전에는 아이템을 정말 잘 줬어요. 뭐 파편이라든지 지도조각도 정말 잘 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아이템을 적게 주고 아이템을 적게 주고 대신 그만큼 티켓을 많이 줘요. 어, 그러니까 아이템 좀 덜 줄 테니까 시도를 많이 해라. <laughs> 이렇게 돼, 이렇게 바뀌었거든요. 그러니까 과거랑 좀 다른데 실제로 돌다 하루에 다섯 번을 돌면 티켓을 많이 먹을 때는 여섯 장까지도 먹어요. 그러면 계속 그게 쌓일 거 아니야. 봉비 시나리오는 금방 깨죠. 그러니까 조선을 빼고 나머지 조선, 그러니까 그 거북차, 거북차하고 지진차, 불랑기포를 빼고 나머지는 되게 금방 깰 수 있어요. 어, 근데 뭐 아까우니까. <coughs> 아까우니까 그런 거죠. 보통 거북차가 이제 열 단계, 십 단계까지 있으니까 또 되게 중요한 게 거북차 그 시나리오는 마지막 단계, 십 단계에서 거래불가 백의 종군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어, 그게 또 아까워서, 어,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, 그죠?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거불 백종이 가끔씩 나오는데, 어, 여기 있죠? 어, 이게 이제 시나리오 십 단계를 깨다 보면 나오게 됩니다. 어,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이제 십 단계까지 있는 거는 거북차밖에 없기 때문에 백의 종군을 얻고 싶을 때는 뭐 시도하면 되겠죠. 언제 줄지는 몰라요. 저도 뭐 한, 뭐 몇백 판 하다 보니까 나온 거라서. 그러니까 또 과거에 처음에 이제 그 시나리오 나왔을 때는 도쿠가와 변신 주문서를 그렇게 많이 줬거든요. 제가 한, 한 삼사백 개 있었는데 지금도 남아있나 모르겠다. 부캐릭터에 있었는데 다 나눠주고, 어, 이제는 그 드랍을 안 하더라고요. 그게 거래 불가가 아니었거든요. 그 변신 주문서가 거래 가능한 변신 주문서였어요. 그래서 거의 뭐 변신 주문서가 무한동력이었지 끝, 끝이 안 나. 어. 물론 지금도 <laughs> 변신 주문서가 너무 많아서 탈인데, 어, 뭐 그렇습니다. 예, 시나리오는 그런 재미로 하고 있고, 당시 옛날에 아이템을 진짜 많이 줬을 때는 되게 잘 나왔어요. 어, 실제로 막 거래 불가 다다익선 일치월장 이런 건 되게 잘 나오니까 그거 많이 먹었기도 했고, 또 천장, 천장을 진짜 많이 먹었지. 천하장사 지금 이거는 거래 가능한 거고, 거래 불가 천장이 백 개나 있어요.
저의 용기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.
요즘 제가 일람을 자주 안 하다 보니까, 일람 사냥을 안 하니까, 어, 거래 불가가 딱 백 개 이렇게 보이시죠? 어마어마하죠? 개종용차인가요? 네, 개종용차입니다.
저의 용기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.
풀백 해가지고 스탯이 한 칠백 개 정도, 어, 받은 개종용차입니다. 민첩 천하장사가 아껴서 부점, 아, 부족해서 아껴 먹고 있어요. 아, 민첩 천하장사를 필요로 하세요? 어, 그, 그거 뭐야. 조남이신가 보네요, 그러면? 저는 민첩 천하장사 나오면 바로 그냥 버리거든요. <laughs> 버리던지 먹던지. 공항서버 성균관이신 분 혹시 계십니까? 꽃미녀 악동님께서 찾으시네요. 옛날에 제가 성균관 상단, 그러니까 이름 바뀌기 전에 도담도담이라는 상단일 때 그쪽 상단에 있었는데, 군대 간다고 나오고 나서 이제 다시 그쪽으로 안 들어, 못 들어가게 됐죠. 어. 세종 서버에 평범한 조남 유저. 하, 세종 서버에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요. 뭐, 동양이야기님, 그리고 대형, 세종 대형자일로님, 또 뭐, 또 있는데 이제 아이디가 생각이 안 나서.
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.
아무튼, 어, 근데 나 이제 보니까 백발님 아이디가 어디서 본 것 같아요. 과거에서도 본 것 같은데. 디백발님 아시죠? 맞죠? 세종 서버에 대단하신 분들이 많다니까. 뭔가 그 세종 서버에는 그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나는 거상을 나, 나는 거상을 이렇게 탁 나는 즐긴다 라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아, 맞네. 그죠? 진캐면캐도 나오셨죠. 맞아요, 맞아요. 나 봤던 것 같아요. 어. 여기서 또, 아, 아리, 어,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세종 서버에 진짜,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 많다니까요. 약간 그런, 그런 기운이 있나 봐요. 어, 세종, 세종 서버에는. 아, 땡겨님 환서 <laughs> 있었다고요? 아, 환서. 이제 칠지도도 있으니까 환서, 나도 해야 되나? 근데 솔직히 저는 그, 환서 먹는 거에 대해서 막, 아, 이게 환장의 서다라고까지 생각을 안 하거든요. 근데 물론 힘들긴 하겠지. 어. 힘들긴 할 거야. 또 이제 환서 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, 대남을 하시던 분들이 주로 또 환서를 하니까, 대남일 때 수호물이 진짜 꿀인데, 환서를 먹으면 수호물을 못 쓰잖아요. 근데 그게 되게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주변에 보니까. 아, 큐어님도 진캐면캐 상품 타셨어요? 아우, 축하드립니다. 저는 나가서 등수에도 못 든 사람이에요. 어, 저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거든요. 아, 근데 그때 나오, 나왔을 때 그분들이 너무 대단하셔가지고, 아, 나는 처음부터 못 받을까 생각했어. 아, 한 대 남았네. 일남컨 대단했는데, 아, 감사합니다. 뭐, 그렇게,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고.
주작입니다.
조남의 스칸다 쿠구리 써보고 싶었는데 아이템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저는 테스트 서버에서 해봤는데,